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가장 빠른 뉴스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트로트 가수 서지오가 조카인 김희재에게 콘서트 의상을 선물하며 전한 근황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 최근 서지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샵 미스터트롯 샵 김희재 샵 콘서트 투어 중 샵 많은 스케줄 속에 이어지는 콘서트 많이 힘들고 피곤하겠지만 무대에 서면 반짝반짝 빛을 내는 우리 희재라는 글을 적었다. 이어 서지오는 콘서트 때 멋지게 입으라고 선물한 의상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노래, 춤 어떤 곡이든 최선을 다해 소화해내는 우리 희재가 의상 또한 멋짐을 뿜뿜 뿜어내네요라며 멋지다 우리 희욘세. 콘서트 함께 응원해주시는 희랑님들도 화이팅입니다. 라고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말을 남겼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김희재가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특히 김희재는 서지오가 선물한 것으로 보이는 화려한 의상을 착용한 채 멋진 비주얼을 뽐내고 있어 시선을 사로잡았다. 한편 서지오는 최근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해 김희재와 친이모, 조카로서 쌓아온 오랜 인연을 전했다. 서지오 나이가 주목받고 있다. 1일 서지오와 관련된 키워드가 포털사이트 검색어 순위에 올라왔다. 서지오는 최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올해 나이 50세가 된 서지오는 데뷔 28년차 베테랑 가수로 방송에서 진성과 경연을 펼쳐 주목받았다. 서지오는 가수 이미자의 사랑했는데를 열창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서지오는 미스터트롯에서 얼굴을 알린 김희재의 이모임을 밝힌 바 있다. 앞서 그는 미스터트롯 결승전 때 몰래 응원을 갔다며 그때 제가 실검에 2시간 동안 올라 있었고 덕분에 행사가 2배로 늘었다고 전하기도 했다. 한편 서지오는 전남 광양 출신으로 1990년 부산 MBC 신인가요제 금상수상과 1991년 MBC 강변가요제에 입상했다. 잘 들어줘서 고마워.